이 더위, 더위는 이제 뭐 잠깐 유보됐지만은 일과 시간 이후에 이렇게 또 사업하시면서 공부하시는 그 모습이 굉장히 참 좋습니다. 멋있습니다. 제가 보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 치고 성공 안 하신 분들이 없더라고요. 제가 몇십 년 지금 그 중소기업 업무를 하고 있는데 공부하는 사람이 망하는 거는 세계적으로 없어요, 보니까. 그래서 특히 지금 시대 환경이 많이 바뀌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면은 저는 뭐 그 중소기업청에 있습니다만 지금 한 일 년간 잠깐 바깥에 나와 있고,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좋은 기업이 될 수 있을까? 강한 기업, 또 우리는 또 강하기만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규모도 커야 되니까 성장하는 기업이 될 수 있을까, 이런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만큼이야 제가 고민하겠습니까? 그렇지만은 하여튼 여러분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, 어, 여러 가지 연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기계공학을 하고 또 그 품질 경영을 이제 하고, 그리고 나서는 기술 경영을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저기 이, 이쪽하고 저쪽을 다 해가지고 어, 나름대로 이제 이 제조업에서부터 서비스업까지 이런 스펙트럼을 좀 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해왔는데, 제가 이제 그 업무를 하면서 지식 서비스업이라든지 아, 이런 쪽에 좀 관심이 많았고요. 어, 소상공인 국장을 재작년에 이제 하고, 작년에는 학교에 가서 교수를 한 일 년 하고, 그리고 금년에는 좀 어디 연수 중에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드릴 거는 리더십인데요. 아, 이게 리더십이 말은 참 멋있고 좋습니다. 리더십에 대한 그 박사 논문이 우리나라에서 구십 년대에 첫 박사가 나온 이후에 매년 엄청나게 여기에 대한 연구가 증가하고 있고요. 지금은 아마 일 년에 한 오륙십 명 정도가 이 리더십으로 다 박사학위를 따고 있습니다. 그만큼 중요해지고 있다는 얘기고요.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가장 필요한 것이 리더십이고, 이게 틀이 딱 잡혀 있고 체계화된 데 그런 조직, 뭐 군대 조직이라든지 뭐 공무원 조직이라든지 그런 데는 그 리더십의 그 역할이 물론 나름대로 특징이 있겠습니다만은, 어, 상당히 그 관리자 이런 기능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기업이 항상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주변 환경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응하는 것이, 어, 다양하기 때문에 기업에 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어,